한화 이글스가 외국인 코칭 스태프 조각을 완료를 했습니다. 카를로스 수베로 감독의 또 이제 캔자스시티 로열스 시절에 올스타 경험까지 있는 호세 로사도 투수 코치, 여기에 또 텍사스 레인저스, 뭐 캔자스시티 거친 데럴 케네디 수석 코치를 영입을 했죠. 그죠? 그리고 20일 날에 조니 워싱턴 타격 코치까지 영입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감독, 수석, 투수, 타격, 이른바 코칭 스태프 이제 Big Four라 그럽니다. 보통은 이렇게 4명을. 그래서 모두 외국인 지도자로 이렇게 딱 꾸렸는데, 원래 이제 예전에 삼김 시대, 그래서 뭐 김승근 감독, 김응용 감독, 김인식 감독, 레전드 감독님들, 노장 감독들은 보통 자신의 사단을 이렇게 끌고 다녔어요. 그래서 이제 감독이 바뀌면 코치진도 쫙 다 바뀌었는데 지금은 좀 그러지 않습니다. 그래서 1군 코칭 스태프 조각까지도 감독이 뭐 100% 다 하는 부분이 아니고 구단이 조금 뭐 맡아서 같이 하고, 2군은 거의 뭐 구단 쪽으로 넘어갔습니다. 주도권이. 그래서 외국인 감독이 와도 이렇게 투수 코치, 또 타격 코치, 수석 코치까지 다 외국인으로 이렇게 한 부분은 상당히 좀 의미하는 바가 있다. 예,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감독만큼이나 코치 영입에도 공을 들였습니다. 그래서 수베로 감독에게 몇 명을 추천을 받아서요. 한화 구단이 직접 인터뷰를 하고 영입을 완료를 했는데, 코로나19 확진자가 지금 막 쏟아지고 있는 미국에 지난달에 이제 정민철 단장이 갔죠. 그래서 수베로 감독하고 사인을 했죠. 이번 달에는 운영팀장을 거쳐서 지금 전략팀장을 맡고 있는 구단 핵심 직원을 프런트를 미국으로 급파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감독, 코치진의 이제 비자 문제, 입국 처리, 이 밖에도 미국 현지에서 수베로 감독하고 또 코치진, 그리고 또 외국인 선수 이렇게 여러 명이 또 미팅도 하고 여러 가지 전략 분석 자료도 공유를 했다고 합니다. 수베로 감독과 로사도 투수 코치는 플로리다에 있고, 또 워싱턴 타격 코치와 케네디 수석 코치는 애리조나에 있는데 온라인, 오프라인 막 넘나들면서 의견을 좀 주고받았다 그러는데요. 워싱턴 타격 코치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자, 2019년에 LA 에인절스가 조 매든 감독을 영입을 할 때 그 당시에 감독 후보로 같이 이제 이름이 거론이 됐던 지도자고 인터뷰까지도 하고 막 그랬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LA 다저스 루키, 싱글 A, 트리플 A 이렇게 뭐 8년간 코디 벨린저, 그 다음에 코리 시거, 작 피더슨, LA 다저스의 또 유명한 타자들이죠. 이 타자들을 키워낸 인물이기도 하고 메이저리그에서도 지도력을 굉장히 인정을 받고 있는 그런 유능한 코치라고 합니다. 이번에 한화 구단 프런트가 미국 현지에서 한화의 새로운 외국인 선수들도 좀 만나고 왔는데, 이 선수들하고 에이전트들이 이 이야기를 듣고 진짜 놀랐다고 그래요. 야, 정말 그 워싱턴 코치를 영입을 했다고 한화가 이렇게 막 되물을 정도였다고 그러는데, 워싱턴 코치 같은 경우는 이런 나이에 이제 지도자로 돌아서면서 선수 경력은 조금 일천하지만은 코칭 능력만은 좀 탁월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몸값도 사실 좀 부담이었다고 해요. 워싱턴 코치 본인이 이제 많이 양보를 했다 그러는데, 코로나19로 내년에 이제 미국에서 현지 야구 사정이 어떻게 될지 조금 유동적인 부분도 물론 좀 고려가 되었겠지요. 샌디에이고 코치 시절에 이 워싱턴 코치가요, 연봉을 20만 달러 이상 훌쩍 상회하는 거의 뭐 지금 KBO 리그의 뭐 초보 감독들 연봉 그 이상을 좀 받았다 그러는데, 수베로 감독하고 워낙 친분이 있기 때문에 수베로 감독의 야구 어떤 도전, 그 도전에 나도 함께하고 싶다. 그래서 본인이 한화 이글스행을 결정을 했다고 그럽니다. 한화가 좀 어떻게 바뀔까요? 한화는 이번에 외국인 코칭 스태프에게 기본적인 트랙맨 자료부터 뭐 구속 구위, 릴리즈 포인트 등 이제 투수들의 제반, 그리고 또 타자들의 제반, 여러 데이터를 제공을 했다고 그럽니다. 그런데 이제 로사도 투수 코치 같은 경우는 좀 더 훨씬 디테일한 자료를 추가로 요구를 했다 그래요. 그러면서 지금 이제 선수 현 상황, 그리고 타자를 상대하는 게임 플랜, 준비 상황, 수싸움, 볼 배합 여러 가지 진짜 너무 디테일해서 이 프런트들도 굉장히 놀랬다고 그럽니다. 그리고 한화 프런트가 조금 더 좀 야, 이 정도까지 하고 생각을 했던 부분은 이들 이제 외국인 지도자들이 이미 팀에 대해 상당 부분 파악을 하고 또 자신들이 무엇을 또 어떻게 언제 시행을 할 것인지에 대한 준비를 매우 철저히 했다는 부분, 이 부분이 굉장히 인상 깊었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화 관계자가 국내 코치들이 부족하다기보다 시너지 효과를 기대를 한다. 해외로 코치 연수를 이제 보내줄 여건은 안 되지만은 또 많이 배울 수도 있을 거고, 우리 국내 코치들이 많이 배울 수도 있고, 또 이제 감독님하고 또 외국인 코치님들이 굉장히 친절하고 겸손한 부분, 이 부분도 굉장히 인상 깊었다. 특히 이제 우리 한화의 젊은 코치들한테는 참 좋은 배움의 기회다, 이렇게 이야기를 좀 하더라고요. 수베로 감독이 한화의 구성원들하고도 많은 대화를 이어가기를 원하고 있다 그럽니다. 그래서 코치 또 선수들하고 벌써 톡으로 이렇게 온라인상으로 이야기를 좀 주고받고 있고, 최근에는 최원호 2군 감독, 퓨처스팀 감독이죠. 직접 통화도 했다고 그럽니다. 수베로 감독 1월 8일에 먼저 입국을 해서 2주간 숙소에 이제 대전 아파트에서 자가격리합니다. 2월 1일 날 선수들을 만난다 그러는데 나머지 코치들은 임시 숙소를 정해서 자가격리를 하게 됩니다. 한화는 이 외국인 지도자들에게 무엇을 바랄까요? 한화가 이제 올해 꼴찌죠. 여러 전력 수치도 바닥권입니다. 수베로 감독 이건 뭐 모를 리가 있겠습니까? 알고 왔죠.
한데 영상이나 기록을 꼼꼼히 보고 그리고 또 한화 구단이 제공한 디테일한 자료들을 꼼꼼히 보면서 수베로 감독이 의외로 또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그래요. 생각보다 재능 있는 선수들이 많다. 잠재력도 있고 3년 과정에서 팀을 어떻게 만들지 참 고민이 되고 기대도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해요. 보통은 외국인 감독을 선임하는 이유가 뭐 한 몇 가지 있는데 첫 번째는 이제 분위기 전환이겠죠. 또 두 번째는 성적이 안 나는 팀에서 외국인 감독을 선임을 하면 일단 이제 기대감이 좋아집니다. 그리고 메이저리그 출신이잖아요. 약간 좀 한 수 접고 들어가죠, 주위 사람들이. 그래서 또 팬들의 이 비난 화살도 초반에는 조금 잠잠하죠. 아무래도 이게 허니문 기간이라고 그러죠. 보통은 이제 비난을 좀 덜하는 이 기간이 좀 깁니다. 예, 국내 감독들보다 조금 더 길어요. 왜냐하면 좀 <laughs> 사람을 파악할 시간도 좀 필요하니까요. 비난도 파악을 해야지 비난을 하는 거니까. 또 하나는 이제 공명정대한 선수 기용을 통해서 전력을 극대화시킬 그런 의도가 있는 것이죠. 근데 한화가 좀 다릅니다. 한화는 좀 달라요. 이번에 이제 베테랑들하고 완전 단절을 선언을 하고 다 내보냈습니다. 벼랑 끝에 선 심정으로 리빌딩을 시도를 하고 있는데 이제 외국인 감독을 선임을 하면서 으쌰으쌰하는 분위기로 성적을 내는 거, 이제 이거보다는 뭔가 3년이라는 기간 동안 바닥을 좀 다지는데 조금 더 치중하고 있다, 이렇게 좀 봐야 될 것 같고, 한화 구단이 여러 차례 강조합니다. 전체적인 팀 문화, 그죠? 그 다음에 또 생각하는 야구, 스스로 연구하는 선수, 이러한 이제 팀 체질을 개선하는 것이 가장 큰 목표다. 수베로 감독도 역시 이제 3년 차에 2023년 정도면 본격적으로 뭔가 성적으로 열매를 맺고 싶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구단도 같은 목표입니다. 한화의 FA 이야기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FA 시장으로 이제 본격적으로 뛰어들기에 앞서서 한화가 올 시즌에 두산에서 좋은 선수들이 많이 나왔다는 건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허경민, 최주환, 정수빈, 이용찬 뭐 이런 선수들을 체크를 좀 했습니다. 이적이 가능할 만한, 또 이적을 할 만한. 허경민 선수는 한 차례 오퍼를 했다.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또 몸값도 차이가 좀 있었고 타팀과의 경쟁 등 여러 가지를 감안했을 때 바로 의향을 또 접었습니다. 최주환 선수는 이제 뭐 이미 초반부터 SK가 매우 적극적이어서 이렇다 할 오퍼를 넣지 못했던 것으로 파악을 했고, 아시다시피 정수빈 선수하고는 두산하고 경쟁을 했고 두산이 6년 56억 원으로 정수빈 선수를 잡았죠. 그렇다면 정수빈 선수에게 쓰려고 했던 뭐 전체적으로 보면 최대 40억 원, 보상금까지 감안하면 보상 선수 한 명을 제외하더라도 46억 8천만 원인데, 그렇다면 쓸 돈을 안 썼으니까 돈이 다 굳었다. 그럼 남은 돈으로 추가 FA를 영입하는 것이, 이용찬 선수 등 다른 외부 FA 영입은 자, 오늘 21일입니다. 지금 찍고 있는 오후 5시 47분입니다. 현재까지는 계획이 없다고 합니다. 이용찬 선수에 대해서는 구단 내부에서 수술 후 재활을 하고 있는 이 부분이 가장 큰 좀 걸림돌이었다, 이렇게 좀 언급을 했고, 내년 시즌 초반부터 기용할 수 있는 상황에서 FA 영입은 조금 무리 아니냐. 아무래도 재활하고 본인은 내년 5월부터 가능하다 그러는데 좀 더, 그리고 만약에 좀 빨리 올려서 탈이라도 나면 정말 큰일이니까 그런 부분들이 좀 고민이 됐다고 그럽니다. 한화는 이제 대신 그 돈으로 지금 이제 세이브한 돈으로 서산의 2구 훈련장 등의 시설 재투자를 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지금은 스프링 캠프를 국내에서 치러야 하는데 에어돔이라든지 훈련 여건을 업그레이드 시키는데 사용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이용찬 선수 외에도 뭐 미계약 FA들이 에이전트를 통해 가지고 구단에 연락을 좀 몇 번 해왔다고 합니다. 근데 답변을 주지 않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제 당장 한화가 외야수를 구하려고 했죠. 근데 외야수가 지금 펑크가 났습니다. 자, 이용규 선수 방출했죠. 지금 키움으로 갔습니다만 외국인 선수를 1루 외야를 볼 선수로 알아봤는데 참 여의치 않았습니다. 다 떠나버리고 계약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1, 3루를 보는 힐리 선수를 영입을 했습니다. 장타력만 보고. 당장 외야가 지금 펑크가 난 상황인데 뭐 상식적으로 보면 물론 채울 선수가 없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서 정수빈 선수 영입을 위해서 노력을 했던 거죠. 그러면 해결 방법은 두 가지겠죠. 첫 번째는 지금 한화가 선택을 한 내부 육성입니다. 두 번째는 뭐 트레이드가 되겠죠. 지금 시즌 막판도 가능하고 또 뭐 시즌 들어가서도 트레이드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21일까지는 일단 내부 육성에 무게를 둡니다. 지난주와 이번 주 사이에서는 뭐 아직까지 뭐 이렇다 할 그런 트레이드 논의는 좀 없었다고 하는데, 트레이드는 뭐 언제든지 전화 한 통으로 진행이 될 수도 있고 또 뭐 전화 한 통으로 진행되던 논의를 접을 수도 있고, 정민철 단장하고 이제 차명석 단장이 매우 친한 사이죠. 그래서 지난해 송은범 또 신정락 트레이드를 성사를 시켰는데 그 당시 이제 풀을 좀 더 넓혀가지고 범위를 진짜 크게 해서 여러 선수 막 3명, 4명 한꺼번에 움직이는 그런 시도도 하긴 했습니다만 여의치가 않아서 이렇게만 딱 1대1 트레이드가 됐고, 정민철 단장은 또 롯데 성민규 단장하고도 좀 가깝습니다. 그래서 또 그때도 또 트레이드가 성사가 됐죠. 그 당시에 지성준 선수와 또 장세현 선수를 위주로 이렇게 트레이드가 성사가 되기도 했습니다. 자, 외야 공백을 메운다고 해도 사실 이제 적절한 투수 카드가 지금 있어야지 뭔가 좀 한화가 강력하게 지금 트레이드 시장에도 좀 나설 수가 있는데 현재 지금 상황은 좀 마운드가 여유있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쩔 수 없이 좀 내부 육성으로 조금 돌아선 상황인데 뭐 상황은 늘 유동적이니까요. 제가 차명석 단장하고 통화를 좀 했습니다. 네, 라모스 선수 좀 어떻게 되고 있는지도 좀 궁금하고 다른 것도 좀 여쭐 것도 있고. 그런데 외국인 타자 라모스하고의 재계약 협상 중인데 21일 오후에 차명석 단장은 라모스하고 잘 될 것 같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잘 될 것 같다. 라모스가 최근 SNS에 LG 트윈스를 조금 지워버려가지고 이게 뭐 정말 화제가 되고 야 떠나는 것인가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차 단장이 돈 문제가 아니다. 그것 말고 다른 문제가 하나 있었는데 해결이 됐다. 라모스 선수하고 재계약 협상은 잘 될 것 같다. 잘 풀릴 것 같다 이야기를 했습니다. 좀 더 이제 협상 과정을 지켜봐야겠습니다만 차단장이 긍정적이다, 매우 긍정적이다까지 이야기를 했는데 뭐 이렇게 단정 짓는 경우는 많지가 않아서 아마도 제가 느끼기에도 재계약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높아 보이고 물론 뭐 약간의 변수는 있겠습니다만 도장 찍기 전까지는 지금은 재계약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차단장이 이제 30홈런 때리는 타자 데려오라고 막 그랬는데 잠실에서 38홈런 치고 막 가을 야구까지 2홈런 합쳐서 40홈런을 치는 타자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재계약을 하겠다. 예, 재계약 추진을 하겠다 했는데 협상이 좀 길어지고 있죠. 그래서 한신 타이거스, 일본 프로야구 한신 타이거스에 나온 이제 저스틴 보어 선수하고도 접촉을 했다 이렇게 알렸습니다. 네, 하여튼 뭐 보험용인 것이죠. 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도와주십시오. 고맙습니다.